지난 수년간 계속해서 새로운 질병들이 속출하는 이유는 바로 인간의 무분별한 개발로 인한 자연 파괴, 그리고 지구 온난화를 통한 기후 변화로 서식지를 잃어버린 생물종들과 이 인간과의 접촉이요 더 늘어났기 때문이랍니다. 기후 변화로 인한 폭염과 산불, 자연 파괴로 인한 바이러스의 확산 등으로 우리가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하신 이 자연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지 성경적인 새로운 변화와 조율이 일어나기를 소망해 봅니다. 창세기 일 장은 천지 창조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면서부터 이 창조 세계는 너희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너희만이 복을 받아 생육하고 번성하여 충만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다른 피조물들을 위해서도 존재한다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신 이유는 그들로 이 창조 세계를 곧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으로 대신 잘 다스리게 하시기 위함이랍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자, 이렇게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을 세우신 후에 창조된 이 세계를 바라보니까 그 세계가 하나님 마음에 어떻게 다가왔어요? 심히 아름답고 보기 좋은 창조 세계로 받아들여졌다는 겁니다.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구원받은 거룩한 보혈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동시에 녹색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녹색 그리스도인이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죄로 일그러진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져 가는 성화의 자녀로서, 성도로서 이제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아끼고 사랑하고 돌보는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그래서 우리로 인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창조 세계가 살만하고 숨 쉴 수 있는 곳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이 팬데믹의 시간, 나와 자연과의 관계에 새로운 조율과 변화를 추구하라는 주님의 음성 앞에 진지하고 성실하게 반응할 수 있는 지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